네, 다음으로 서영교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영상을 후쿠시마 관련한 영상입니다. 여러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다핵종 제거 설비 알프스가 2013년부터 지금까지 8차례 고장났다고 발표했습니다.
8건 사례들을 세부 자료를 받아가지고 현재 지금 분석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4차례 고장이 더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당초 정부가 받은 자료엔 2014년 3월 알프스 B 계열에서 필터 고장으로 탄산염 유출이 한 차례 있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도쿄전력이 고장 당시 작성한 보고서를 보면 다른 기기인 A 계열과 C 계열에서도 각각 2차례, 한 차례 고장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뿐 아닙니다. 정부는 2020년에 알프스 B 계열에서 여과수가 뿌옇게 변하는 현상이 발견됐다고 했는데 A 계열에서도 같은 고장이 한 건 더 있었습니다. 도쿄전력 홈페이지에 공개된 자료였지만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몰랐던 사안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보셨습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관련해서 브리핑을 했습니다. 알프스 여과장치가 8번 고장났다고 했습니다. 도쿄전력으로부터 받은 자료라고 했는데요. 우리 당의 이정문 의원이 도쿄전력 홈페이지에 가보니 4번이나 더 고장이 났던 게 발견된 겁니다. 그 4번이나 더 고장난 것도 도쿄전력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도쿄전력이 준 자료만 가지고 딸딸딸 읽었던 대한민국 정부, 이 사람들 모두 다 책임져야 합니다. 4번이나 더 있었고 그 과정에서 거르지 못한 내용이 나왔고 이렇게 해서 거르지 못한 모든 핵종들이 있는데 이런 것을 보고 과학적으로 안전하다는 이야기를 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현 바로 옆에 있는 미야기현에 있는 현 도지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의 정부 관계자를 찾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방류하면 안 됩니다. 방류 외에 고체로 만들어서 땅에 묻는 방법도 알아봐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본에 있는 주지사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왜 대한민국 정부는 엉뚱한 거짓 해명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 거짓 해명의 최고 명령권자는 누굽니까? 제가 보기엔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국힘당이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를 방조하고 있고 부추기고 있고 거짓말까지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법적 조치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이 이렇게 일본 참사, 그리고 외교 참사, 안보 참사를 하더니 근데는 교육 참사까지 일으켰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폭탄은 대통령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이제 교육 폭탄이 대통령까지 이르렀습니다. 수능 150일 남기고 수능 폭탄을 던지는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무책임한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대통령의 잘못된 발언을 이제 떠넘기기로 대학 교육국장을 경질시켰습니다. 대통령은 당신이 하신 말씀은 당신이 책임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것을 대학 관련 교육국장을 경질시키는 일로 하고 한국교육평가원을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한국교육평가원 원장이 사표를 냈습니다. 한국교육평가원 원장이 말이죠, 올 3월에 이번 수능 관련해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입장을 발표했는데 그 발표를 했는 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박대출 정책위 의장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수사를 하도 해봐서 교육 전문가다 이런 얘기했는데요. 제가 아이 둘 대학 입시 치른 엄마인데요. 수사해본 사람이 교육 전문가입니까? 수능 당사자인 학생들, 그리고 수능 학생들과 함께하고 있는 학부모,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이들이 갖는 불안은 올곧이 윤석열 대통령 탓이다, 이렇게 지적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